전도를 해야 교회가 산다. 교회 부흥의 시작과 끝은 바로 전도. 전도부터 정착, 사후관리까지 전도의 불꽃이 타오르는 현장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
한 번만 교회 나가 주라.
소원이라고.
한 번만.
어, 어,
한 번만.
우리 집 바로 옆이니까 교회 한 번.
어.
제가 교회 나온 그 첫날 2002년 2월 3일 날 갔는데 교회를 처음 나가게 됐는데 4년 전에 교회를 크게 지었어요.
음. 네.
네네네.
어.
그때는 이제 시골이었잖아요.
네.
음.
그런데 크게 지어놨는데 교회는 크게 지어놨는데 건축비는 엄청나게 들어갔겠는데 아니 텅 비어 있는 거요.
네.
나도 모르게 내 손을 꼭 잡고 하나님, 제가 저 빈자리를 전도 용어도 몰라 나는 자 저 빈자리를 채웠습니다.
네네.
내가 기도해 본 거예요.
어머.
근데 눈물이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는 거예요.
아, 나도 모르게.
하나님, 저 빈자리를 제가 채웠습니다. 슬픈 일도 아니잖아요. 근데 눈물이 나오더라고. 그러면서 가슴이 뜨거워지더라고.
어. 음.
근데 그거로 또 끝난 거야. 딱 하다 보니까 한 달에 25명을 전도했어요.
와.
한 달에.
그러니까 첫 달에.
예, 한 달. 그러니까 한 달 만에 교회 나간 지 한 달 만에 주일마다 한 명, 네 명, 여덟 명, 12명.
와. 와. 와.
그러면 장로님, 지금까지
그렇게 전도 박사로 제가 통했죠. 교회에서 그때 당시.
그러니까요.
몇 분이나 전도하셨어요?
그렇게 지금 1년에 750명을 전도했는데 이제 소문이 나니까 우리 교회도 해주시오.
통계가 있어요?
우리 교회도 해주시오.